첫 만남을 잠으로 시작한 첫사랑, 십 대의 마지막 여름을 함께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한쪽이 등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보지 말자.
과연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날씨만큼 화창한 일예대 캠퍼스, 그리고 일예대를 대표하는 농구부.
승주 뚫렸잖아!
뭐하냐?
아, 다시 붙어.
농구부 주장인 도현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선수 하나의 부상으로 중요한 시합에 차질이 생겼기 때문이었죠.
애초에 벤치에 한 명도 없는 게 말이 되냐? 쟤 다치니까 바로 비잖아.
아, 애들이 없는데 어떡해.
안 되겠어. 누구라도 붙잡아야지.
누굴?
대체할 선수가 없는지 고민해보는 매니저 혜인.
어? 걔 복학했는데? 나 기다려.
그리고 긴 휴학을 마치고 오랜만에 캠퍼스로 돌아온 동욱.
자고 싶다.
한동욱 복학했었네. 왜 연락 안 했어? 다들 너 보고 싶다고 난린데.
삼신할매의 축복을 받은 용한 독보인지 그의 주변에는 늘 사람이 끊기지 않았죠.
오늘 술 한잔 하면서 후배들도 좀 보고 와라 와.
너네 나랑 친해? 내가 왜 휴학했는지 알아? 나 안 친한 사람이랑 밥 먹는 거 싫어해. 술 먹는 건 더 싫고. 미안한데 나 너네 이름도 모르거든? 아는 척 안 해줬으면 좋겠다.
까칠이가 제어판을 잡고 있는 상태지만 혜인은 눈치 따위 보지 않고 동욱에게 향합니다.
너 농구할래?
야, 안 해.
아, 왜?
땀나.
곧 연합대회인데 결승인데 선수 한 명이 빈다. 이게 무슨 대위기 상황이냐. 친구로서 한 번만 부탁할게.
잘 가자.
피지컬부터 바로 공만 잡으면 될 것 같지만
내가 그때 말했던 농구부 주장 있잖아.
말 안 했는데?
저 저기서 뭐하냐?
농구에 미친 도현으로도 설득이 되지 않았죠.
공 던지면 무조건 물어. 완전 개라니까?
개새끼랑 농구 안 한다.
야, 개새끼라니. 야! 야!
그거 내 얘기냐?
아이씨, 깜짝이야.
자꾸 말 옮기지 마라, 진짜로. 쟤 뭔데?
피지컬 봤지? 우리한테 쟤만한 사람 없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두 사람은 엮이게 됩니다. 그때 갑자기 졸음이 쏟아지는 동욱. 잠깐이긴 하지만 잠에 들어버렸죠.
뭐 찾아?
학교에 너 말고 아는 애가 있던가?
아니, 내가 알기론 없지.
혜인은 또다시 도현과 만나게 하려고 수를 씁니다.
걔가 우리가 뒷담 깐 거 들었나 봐. 완전 개빡침.
아, 어쩌라고.
야, 걔한테 사과라도 해라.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널 극혐하고 있다는데 찝찝하지도 않냐?
결국 반강제로 끌려가는 동욱.
쟤가 우리 팀 농구부 주장 이도현.
이도현?
드디어 그의 눈에 도현이 들어오죠.
시합이 언제라고?
다다음 주 월요일.
딱 봐도 천년 묵은 서사라도 있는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동욱이가 너한테 사과하고 싶대. 머리 텅텅 강지라고 한 거 진짜 진짜 미안하대.
뭐 그렇게까진 말 안 했고.
개새끼한텐 사과 안 받는데.
뭐?
사과 안 받는다고. 개새끼한텐.
서사 가득한 눈빛에 비해 살벌하게 하는 기잔치.
아, 왜? 개 닮았잖아? 래브라도 리트리버.
오랜만이다.
서로 아는 사이면 확실했죠.
그러니까 얘를 포워드로 쓰겠다고.
고등학교 때 농구도 했었대고 피지컬도 딱이잖아.
하루라도 연습 안 하면 감 떨어지는 거 금방인데. 뭐 고딩 때 했던 걸로 비벼올 수나 있겠어.
보면 알겠지.
십 점 점수 내기로 입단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그래도 도와주러 온 애한테 테스트까지 하는 건.
시작해.
그렇게 시작된 입단 테스트, 동욱은 여전히 좋은 실력을 보여줍니다.
아직도 그 버릇을 못 버렸네. 슛 쏠 때 망설인 게 아니지.
페이드어웨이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지. 그러다 쳐 발렸던 기억을 못하나?
동욱이 빠르게 점수를 가져오나 싶었지만 밥만 먹고 농구만 한 도현을 이기는 건 무리였죠.
이도현 승.
다른 사람 찾아야겠네.
야, 도현아, 그래도 얘 너무 아까운데.
경기는 해야 되잖아. 다른 대안도 없고.
사실 결승을 앞두고 있어 선택지는 동욱 하나였습니다.
연습은 매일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 그 이후 수업 끝나곤 자율이지만 필참.
하지만 도현은 여전히 동욱이 달갑지 않았습니다.
뭐 한입 할래?
너 다 먹고 남겨줘.
반동욱이랑 뭐 있었어?
그냥 고딩 동창이야. 안 친한.
그냥 안 친한 동창 대하는 거 치곤 좀 센 거 같던데.
난 중요한 게임이잖아. 그래서.
승주는 두 사람이 묘하게 신경 쓰였죠.
나 다 먹었어. 먹어.
저거 얼마나 한다고 기어코 남겨준 승주.
이번 결승에서 이기면 어디 갈래?
어디?
너 동해 가고 싶다 그랬잖아.
애들이랑 다 같이 가면 좋겠네. 종강하고.
아니, 애들 빼고.
그러든지.
라면을 줄 때부터 대충 각이 나왔죠. 한편 잠을 쉽게 이루지 못하고 있는 동욱. 사실 그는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불면증을 오랫동안 앓고 있었습니다.
좀 더 빠르게! 좀만 더! 십 분 휴식!
두 사람의 이야기가 궁금했던 승주는 음료수를 주며 슬쩍 동욱에게 접근해 봅니다.
도현이랑은 친했어?
그런 편이었지?
도현이랑은 다르게 다른 답을 하는 동욱. 또다시 도현이 근처에 오자 잠이 쏟아지는 동욱.
야, 집 가서 자. 반동욱.
왜?
한 번 하고만 게임 같은 거 아니야. 나한텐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똑바로 해.
내가 왜? 나 부탁으로 여기 있는 거야.
틀린 말은 아니네요.
그래서 대충 하시겠다?
나한테 무슨 이득이 되는데?
시합에서 이기면 너 입단하는 거 생각해볼게.
농구부 안 들어도 된다고. 이기면 내가 원하는 거 들어줘.
또 어떤 맛있는 부탁을 하려고.
거기에 이십 점, 개인 득점 이십 점 채우면 들어줘. 내 소원.
그게 쉬운 줄 아나.
보면 알겠지.
그러든가.
그렇게 소원을 건 경기 당일.
오늘 지면 더 볼일 없을 거다.
이십 점. 내 소원값.
똑바로 해.
농구 경기를 보기 전 두 사람의 사연 가득한 고등학교 시절로 화면이 넘어갑니다.
이도현?
너 내 이름 어떻게 알아?
용철.
지금과 다르게 둥글둥글했던 도현.
너 저번에 왜 내 옆에서 잤어?
어?
사실 두 사람은 이전에 만난 적이 있었죠.
얘도 청소 도망갔나 보네.
창고에서 우연히 자고 있었던 도현을 보았던 동욱. 그리고 그날도 도현이 옆에 있자 잠이 오기 시작했었죠. 그렇게 처음 보는 남정네 옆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거기 원래 그럼 내 자리야. 아니, 나도 껴줘. 농구.
농구라는 취미까지 맞았던 두 사람.
내일도 할래? 다음에 너랑 편 먹고 하자.
그래?
더워?
얼굴 빨간데.
아, 왜 이렇게 덥냐.
야, 이도현.
어? 나! 아! 너 진짜 죽을래?
아니.
아씨, 너, 너 진짜 죽었. 너 진짜.
풋풋한 과거를 뒤로하고 다시 농구 경기로 돌아옵니다. 철저히 동욱을 투명 인간 취급하는 도현. 그런 상황에서 도현과 승주를 중심으로 점수가 나기 시작하죠. 결국 불리한 상황이 계속되더니 일예대 불리한 쪽으로 시합이 기울어 버립니다.
이도현, 막히면 나 봐. 나 보라고.
대답을 하지 않는 도현.
겨우 나 하나 이기고 싶은 거 아니면 나 봐.
동욱은 몸을 불사르면서까지 증명합니다. 우승까지 단 한 걸음. 도현의 공이 골대에서 튕겨 나가는 순간 덩크슛으로 승리를 가져오는 동욱. 동욱이 친구들과 도현에게 승리를 안겨줍니다.
더 앉아있어. 병원은 꼭 가. 혹시 모르니까.
또다시 도현의 옆자리에서 잠이 들기 시작하는 동욱.
졸리냐?
아, 어제 오 분도 못 잤어.
애들 올 때까지 좀 자든지.
이겼다 오늘.
알아.
내 소원 들어줘야 돼?
알아.
볼말할 줄 알고.
우승이고 뭐고 소원이 제일 궁금했죠.
너 이상해.
어.
뭐가? 뭔데? 아, 총 가져와.
장난 아니었어. 오늘의 엠브이피는 안동욱이지.
우승 기념 회식을 하게 됩니다.
짠!
눈빛 교환하기 딱 좋은 서로의 맞은편에 앉은 두 사람.
이제 농구부 정식 입단인 거지?
뭐?
승리의 주역이 어떻게 빠져? 왜 빠져?
이미 정식 입단 회식하고 있는데 뭘 물어?
어?
맞은편에 앉더니 더 신경 쓰이는 동욱.
짠!
승주는 감히 자작하려는 도현의 잔을 채워주죠.
조금만 마셔.
너나 그만 마셔.
대놓고 다정한 도현과 승주.
뭐 한잔 할래?
그때 동욱의 술잔을 단속하는 도현.
얘들아, 오늘 정말 기념적인 날이다. 야, 모여봐.
단체 사진과 함께 마무리되는 회식.
일찍 들어가서 쉬어.
나 농구 별로야. 땀나는 것도 싫고 피곤하고 그럼 잠도 잘 안 오고. 그거 하지 마, 이씨. 근데 너랑 뛰는 거 나쁘지 않아.
결혼하자는 말을 돌려서 하네요.
그래서 할 거야. 농구 이십일 점 넣었다. 내 문제의 정답이 아직도 너인지 확인해보고 싶다. 이도현, 나랑 같이 살자.
월세는 반반 맞지?
같이 살자고.
청혼을 받은 순간 재생되는 과거의 이야기.
샘도 안 계시네.
농구하다 다쳐 양호실에 온 도현.
이도현.
야, 너 왜 여기 있냐? 야, 내가 할게.
있어봐.
만능 빨간 약을 발라줍니다.
너 원래 사람들한테 이렇게 친절해?
아니.
근데 왜 나한텐 잘해줘?
그래서 싫어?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야, 미안.
양호실을 이렇게도 쓰는군요.
나 너한테 궁금한 거 있는데.
말하지 마.
이제 대답을 들으러 가야겠죠.
네가 똑바로 하라고 해서 그렇게 했고 이십일 점 넣었어. 그러다가 다쳤고 나 다리 불편해서 혼자 못 지내. 한 입으로 두 말하는 스타일이었나?
아니, 말이 되는 소원이어야지 들어줄 거 아니야.
이게 왜 말 같지 않은데?
너 지금 나랑 말장난해?
내가 지금 웃고 있어?
틀린 말은 절대 안 하는 동욱.
나 진지해.
야, 생각해볼게.
호. 경기가 끝나 곧장 진행되는 연습, 그리고 부상을 당한 동욱도 연습에 참석합니다.
뭐 다친 건 다친 거고 연습은 연습이지.
앉아서 보기만 해.
계속해서 도현의 주변을 맴돌며 눈도장을 찍습니다.
진짜 신경 쓰이게 하네.
신경 쓰라고 있는 건데.
어?
자.
갑자기 예보 없이 내리는 비. 잘생겼는데 비가 온다. 전설의 우산씨는 필수죠.
내일부터 그냥 연습 나오지 마.
싫은데.
너 어차피 뛰지도 못하잖아.
싫다고.
진짜 말 더럽게 안 듣네. 비 맞기 싫어서 안 가고 있었던 거야?
어. 기억하고 있네.
우산 갖고 다녀. 언제 비 올지 모르니까.
싫어. 너가 우산 들어주면 되잖아.
정말 진짜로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
너 수업 여기야?
그런 거 같은데?
여기 예체대 건물이야.
뭐 경영대랑 헷갈렸네. 이거 마셔.
할 말이 많은 듯 음료까지 건네는 동욱.
너네 집에 언제 들어가면 돼? 대답 줘, 오늘까지.
대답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 눈빛.
생각해 본다고 했잖아.
너 생각하면 뭐가 달라져? 오늘까지다.
아니, 야.
갑자기 다가오는 동욱이 불편했었던 이유는 따로 있었죠.
야! 너 어디가?
나 전학 가.
전학을 간다고 통보를 당해버렸던 도현.
뭐? 너, 너 나한테 할 말 없어?
없어. 아, 이제 보지 말자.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그냥 이제 농구도 재미없어졌거든.
개새끼.
후회하고 지난 날에 많이 아파하고.
갑자기 떠나놓고 갑자기 나타난 동욱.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보여서.
좀 신경 쓰이는 일이 있어서.
신경 쓰이면 신경을 끄던가 피해버리던가 그게 제일 마음 편하지 않을까?
그게 되면 좋겠다.
도현은 여전히 답을 내리지 못했지만
너 왜 여기 있어?
너랑 같이 살려고.
이 정도면 진짜 집이 없나?
오늘까지라고 했는데 이제 들어가도 되지?
야, 너 지금 진짜 막무가내인 거 알아?
호.
이렇게 안 하면 안 들어줄 거잖아.
아, 이렇게까지 하면서 같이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뭔데?
이유까지 납득시켜야 하는 소원이었어?
너 원래 이렇게 앞뒤 없는 애였냐?
뭐 전후 상황 따질 거였으면 시합 전에 했었어야지. 뭐 더 할 말 없으면 들어간다.
깁스 풀 때까지만이야.
울며 겨자 먹기로 동욱을 집에 들입니다.
보이는 대로고 소파에서 자. 여기 들어가지 말고.
저라면 같이 사는 의미가 없죠.
이도현!
왜?
그 에어컨 리모컨 어디 있어?
에어컨 방에만 있어.
더운데.
하나하나 신경 쓰이게 하는 동욱.
아,
야, 이도현!
아, 또 왜?
아, 다리 붓는 것 같아. 얼음 어디 있어?
아, 씨.
아, 다리가 아프니까 온몸이 다 아파.
아, 진짜 귀찮게.
이제는 부르지 않아도 와주는 도현.
이제 없는데?
야, 시킬 거면 한 번에 시켜.
야, 생각이 한 번에 안 나.
절대 붙어있으라고 신이 돕습니다. 낭만 있게 촛불 하나 놓고 한 공간에 있는 두 사람.
아, 못 참겠다.
더위를 못 이겨 차샤를 감행하는 동욱. 아! 화장실에서 들려오는 불안한 소리.
야, 괜찮아?
아, 샤워꼭지 안 돌려놓냐?
이제야 함께 사는 것이 실감나기 시작했죠.
아,
친절하시네요.
너 해?
너 하라고.
여름 촛불과 어울리는 질문을 주고받는 두 사람.
넌 내가 싫냐?
응.
왜?
그냥 싫어.
난 너 안 싫은데. 난 너 안 싫어. 내가 왜 싫은데?
고등학교 때.
총 가져와.
아, 좋은 말로 할 때 다시 꺼.
야, 뭐야?
나 여기서 잘래.
뭐?
아, 선풍기로 못 버티겠어.
안 돼, 나가.
아, 열 오르니까 다리도 더 아픈 것 같아. 네
딱 한 번만이다.
결국 한 방에서 자게 됩니다.
옆에서 자니까 좋다.
애써 동욱의 말을 무시해보는 도현.
야, 아침부터 밥이 들어가냐?
나 아침엔 잘 배고파.
난 아침에 밥 안 들어가던데. 뭐 식빵 같은 거 없어?
없어.
막상 같이 살려니 맞춰야 하는 게 한둘이 아니었죠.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나, 나 늦었어. 아, 어이.
아, 아,
괜찮아? 봐봐. 야, 이번 건 좀 많이 아프겠다. 야, 나 가야겠다. 나 늦어가지고.
야, 같이 가.
나란히 등교까지 함께하게 된 두 사람.
어디로 가?
나 도서관.
수업 안 가?
나 일 교시 아니야.
근데 왜 일찍 나왔어?
그냥.
처음에 많이 부딪히긴 했지만 다행히 천천히 하나씩 맞춰가고 있었죠.
먹어.
도연과 함께 지낸 뒤 불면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진 동욱.
있어줘. 옆에.
그리고 도연은 동욱의 수면일지를 보게 됩니다. 인간 수면제라는 단어를 보게 된 도연.
불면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안전하다고 느끼는 상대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큰 수면력을 느낀다고 해요. 수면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얕은 수면에서 깊은 수면에 이르러 꿈을 꾸는 상태의 수면이 됩니다. 비로소 무의식 상태가 되는 거죠.
그때 불현듯 스치는 한 가지 기억.
좋은 냄새나.
샤프랑 분홍색 그거.
되게 좋다.
야, 저 여기에
왜?
가만히 있지?
유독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고 유독 누군가에게만 집중되었던 순간, 십 대인 동욱과 도연은 첫사랑을 깨닫는 순간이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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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왜 안 타?
나? 걸어가려고?
그 다리로?
부상당했을 때일수록 더 움직여야지.
전혀 움직일 생각이 없어 보이는 동욱.
왜 안 가?
아니, 부상당했을 때일수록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아니 뭐 아까는 더 움직여야 된... 야, 너 뭐 머리 다친 거 아니냐?
저쪽도 눈치 더럽게 없죠.
너 기다렸어. 같이 가려고.
대놓고 플러팅을 시전한 동욱은 이제 침대까지 노립니다.
안 자는 거 다 알아.
네 침대 되게 편하다.
아, 내려와.
아, 옆에서 잠만 잘게.
말이 되는 소리래.
아니, 내가 바깥쪽에서 자.
아, 내려오라고.
도연은 아직 침대를 내줄 생각이 없었지만 손가락이라도 올려보는 동욱.
얜 침대 위에서 재워도 되지?
그러든가. 손 크네.
피지컬 대박이지. 포워드 하려고 태어난 몸.
그만하고 자라.
그 사이 동욱의 다리는 거의 회복이 되었죠.
그 오늘 그 저녁 같이 먹을래? 아니, 나 오늘 보호대 풀거든. 뭐 좋은 날이니까. 어, 할 말도 있고.
그래. 오늘 비 온대.
아니, 쨍쨍한데 무슨 비?
우산 챙겨와. 비 맞지 말고.
어, 고마워.
그리고 남들이 봐도 요즘 동욱의 상태는 확실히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얼굴도 폈는데?
아니 뭐 그럼 그 전에 얼굴이 구겨져 있었냐?
어, 아 수상해. 왜? 뭐?
이도현은 뭐 좋아해?
식당 예약의 선물까지 준비한 동욱.
농구 한 판 할래? 어? 아, 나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서.
아, 우리 농구부 에이스들 오늘 맛집 투어 같이 가실?
아, 나 약속이 있어서.
도연은 동욱과의 약속에 마음이 들떠 있었죠.
근데 반동우 뭐가 있긴 있어.
요즘 잠도 잘 잔다고 하고 얼굴빛이 달라졌어.
반동욱이 잠 잘 못 자?
어, 완전 심각한 만성 불면증. 걔 약도 먹고 그랬는데도 심각해져서 학교 휴학했던 거잖아.
그때 도연의 귀에 들어오는 동욱의 이야기.
근데 요즘 잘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고 한 것 같은데.
그게 뭔데?
말 안 해줘서 모르지. 근데 반동욱은 잘 수 있으면 뭐든지 할걸. 고등학교 때도 뭐 잘 수 있는 뭘 찾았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착각은 짧고 오해는 길다는 말이 있죠. 나를 좋아할 수도 있을 거라는 희망은 바람과 같이 짧게 지나갔고 나를 이용했다는 오해는 빠져나오기 힘든 구렁텅이와 같았죠.
너 사이즈 이백칠십인 것 같아서 샀는데 뭐 안 맞거나 색깔 마음에 안 들면 바꿔도 돼. 나랑 사귈... 아... 너무 빠른가?
사실 동욱은 오늘 고백할 생각이었습니다.
나 너 좋아해.
결국 오해를 풀 용기를 내지 못한 도연. 두 사람의 길은 또다시 엇갈리고 말았습니다. 과연 두 사람은 우연으로 찾아온 인연을 관계로 바꿀 수 있을까요?
너 나한테 할 말 없냐?
너한테 할 말 없는데?
너 왜 안 왔어?
일이 있어서?
그럼 미리 말을 해주든가.
내가 너한테 일일이 보고해야 돼?
기다리는 사람 생각 안 해?
야! 내가 네 인간 수면제냐? 말을 하지 그랬냐? 한번 자고 싶어서 그랬다. 난 그것도 모르고 병신같이.
야, 그런 거 아니야.
하기 싫은 농구 하지 말고 어줍잖게 내 집에 쳐 들어오지 말고 다음부터 말을 해. 이용하고 싶다고.
드라마 일기예보적 연애는 비엘 장르의 작품으로 계정을 삭제하였습니다와 청담국제고등학교를 제작한 웹드라마계의 명가라고 할 수 있는 와이낫 미디어에서 제작한 드라마입니다. 작품의 정보를 찾아보니까 청춘 비엘 작품을 추천하는 게시물에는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 드라마더라고요. 구독자분들이 참 많은 작품을 추천해 주시는데 이 작품도 댓글로 추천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 작품을 딱 보고 리뷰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웹드라마 특성상 신인 배우들이 많이 참여하고 제작 기간이 길지 않다 보니 연기적인 부분 혹은 스토리적인 부분, 연출적인 부분 등등 많은 부분에서 아쉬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작품은 웹드라마 중에서도 잘 만든 편인 것 같아요. 특히 주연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는데 유독 도연 역을 맡은 우지한 배우의 연기가 돋보였습니다. 동욱을 다시 만날 때의 분노, 처음 만날 때의 설렘의 차이를 잘 표현하더라고요. 이 작품이 첫 주연작인데 이 정도면 앞으로 좋은 배우가 될 인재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이 회차는 더 재미있고 더 달달하니까 꼭 왓챠를 통해 이어보시는 것 추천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신인답지 않게 좋은 연기를 보여주는 배우들과 청량한 영상미와 잘 어울리는 오에스티까지 더워지고 있는 요즘 딱 보기 좋은 드라마 일기예보적 연애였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찾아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지금까지 영화를 그리는 신기누설이었습니다.
야, 이따 피방 갈래?
약속 있어.
아, 누구랑?
삼 번 이도현.
너 걔랑 자주 논다.
뭐 한번 잡으려고.
미친놈.